단독 마이크로닷 측 극비리에 합의 시도. 한국 활동 원한다 뜻 전해. 이미지 SBS 뷰 엘 강경윤 기자 부모의 이십 년 전 채무 논란에 휩싸여 활동을 중단했던 래퍼 마이크로닷이 측근을 통해 향후 한국 활동을 원한다는 뜻을 밝혔다. SBS 뷰 취재 결과 최근 마이크로닷과 매우 가까운 친척은 마이크로닷 부모에게 천구백구십팔 년 경 사기당했다는 일부 피해자들과 극비리에 개별적으로 접촉한 것으로 전해졌다. 마이크로닷의 친척은 일부 피해자들에게 마이크로닷의 부모는 합의의 의사가 있으며 향후를 마이크로닷과 산체스 형제가 한국 활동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합의를 하고자 한다. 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. 마이크로닷 측이 밝힌 합의 조건은 이십 년 전 채무에 대한 원금 변제인 것으로 확인됐다. 이에 대해서 피해자들은 아이엠에프 시기 수천에서 수억씩을 빌리고 사라졌다가 이십 년이 흐른 뒤 나타나서 원금을 갚겠다고 하니 황당하지 않을 수 없다. 뒤늦었지만 한국에 와서 피해자들에게 성의 있는 사과를 하고 책임 있는 변제 의지를 보이는 게 사람의 도리가 아니겠는가 라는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다. 이미지. 현재 마이크로닷의 부모는 뉴질랜드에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 마이크로닷과 산체스의 활동은 잠정 중단했으며 그 밖의 행적은 확인되고 있지 않다. 한편 충북 제천경찰서에 따르면 마이크로닷의 부모는 억대의 사기 혐의로 현재 인터폴에 적색 수배된 상태다. 마이크로닷의 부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정확하게 경찰 조사를 받을 것이고 이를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. 면서 뉴질랜드 잠적이나 도피를 하려는 의도는 없다. 고 주장하기도 했다.
마이크로닷의 부모와 관련된 억대의 사기 논란은 지난해 십일월 불거졌다. 이십 년 전 마이크로닷 가족이 충북 제천에 거주할 당시 지인과 친척, 친구들에게 총 이십억 원 대돈을 빌린 뒤 잠적 뉴질랜드로 도피성 이민을 갔다는 주장이 나와 충격을 주었다. 마이크로닷은 이 논란으로 채널에이 도시 어부 등에서 하차당했다. 카이캥의 에스비에스, 에스비에스 튠 관련 기사.